둘째 손가락으로 성격과 건강을 체크해보세요. 둘째 손가락 집게. 검지, 식지, 인지으로 꿰뚫어본다. 손을 몸 전체의 건강을 진단할 수 있는 지표로 삼아왔다. 손의 건조한 피부, 얇은 손톱 등은 잘 드러나지 않는 질환의 단서로서 건강 이상의 신호가 될 수 있다. 손바닥이 차가우면 배가 차갑고 손바닥이 뜨거우면 배가 뜨겁고 손톱에 세로로 균열이 생기면 영양 상태가 불량하다는 뜻으로 빈혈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인체의 축소판이라고 불리는 손. 손으로 보는 건강을 알아보자. 손바닥이 붉은색일 경우 간질환이 있으면 호르몬 균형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피부의 혈관이 확장돼 붉은색을 띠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손바닥이 붉은색을 띈다면 간 경변을 의심해 볼 수 있다. 손바닥 홍반이라고도 불리는 이 증상은 손바닥 가장자리에서 빨갛게 나타나고 점차 손가락 부위로 가까워진다. 손톱에 하얀 점이 있는 경우 손톱에 하얀 점이 있다면 류마티스성 관절염을 의심해 볼 수 있다.
My black people, to my black people,
촛농을 떨어뜨려 놓은 것처럼 하얗게 발생하는 점은 손톱에 나타나는 거품이다. 이 거품이 손톱에 생겼다면 관절에 어떤 이상이나 고통이 없다 하더라도 류마티스성 관절염이 있다는 신호가 될 수 있다. 손가락 마디에 살이 많다면, 손마디에 살이 많으면 가족성 고지혈증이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단서로 콜레스테롤이 높다는 뜻이다. 몇 년 동안 힘줄에 지방이 축적돼 결국 살이 두꺼워진 것으로 생각할 수 있다.
my black people, to my black.
손톱이 갈라지는 경우, 손톱이 갈라지는 현상은 대부분 특정 영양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발생한다. 특히 비타민 D, 칼슘, 아연이 부족하면 손톱이 갈라지는데 영양을 골고루 섭취하는 방법 이외에도 손톱을 5분 정도 물에 담근 뒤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도 증상을 완화하는 방법이다. 손에 땀이 많이 나는 경우, 손에 땀이 많이 나는 현상은 갑상선에 이상이 있다는 신호다. 갑상선 기능항진증으로 남성보다 여성에게서 더 많이 나타난다. 혈액 속 갑상선 호르몬의 농도가 지나치게 상승하면 손바닥에 열이 많아지고 땀이 많이 나게 된다. 몸에 비례해 손이 크다. 뇌하수체에 이상이 있다는 뜻이다. 손가락이 근본형이다. 폐암을 조심해야 한다. 손가락에 튀어나온 혹이 있다. 손가락이 튀어나온 혹 같은 것은 뼈 종양이나 골반 쪽에 퇴행성 관절염이 있다는 뜻이다. 손톱이 푸르스름한 경우, 손톱이 푸르스름하다면 심장병을 의심해 볼 수 있다. 체내 산소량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가 손톱, 발가락, 입술의 색을 확인하는 것이다. 이 상태는 청색증이라고 불리며 심장병이 있다는 위험 신호가 될 수 있다. 손톱 안쪽에 반달 모양이 없거나 작은 경우, 손톱 안쪽에는 초승달 모양의 하얀 부분이 누구에게나 있다. 이 부분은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평소보다 이 반달 모양이 작아졌거나 없어졌다면 자신의 건강 상태가 좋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반달의 유무와 크기도 중요하지만 빛깔이 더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정상적인 반달의 색깔은 잿빛이지만 병이 발생하면 그 색이 변하게 되니 유의해서 관찰하도록 한다. 둘째 손가락으로 성격과 건강을 체크해보세요. 집게 손가락. 둘째 손가락은 방향을 지시하는 손가락이다. 검지의 보석이 닿게 되면 의사 전달, 목표, 꿈, 그리고 욕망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된다. 왼손 친밀한 관계에 도움. 오른손 하고자 하는 행동에 에너지를 줌. 집게 손가락. 의사 전달, 목표, 꿈, 욕망의 영향, 내적인 친밀함 유도, 행동 에너지를 나누어 줌. 가운데 손가락 직관력을 발휘하고 싶을 때 무명지 창조력과 사랑 발휘, 심장에 직접적 영향. 새끼손가락 우리 생의 변화, 새로운 기회 맞이, 행운과 목적 달성. 오른쪽에 끼었을 때 식지가 다른 손가락에 비해 지나치게 큰 사람. 성격은 자신감이 충만하고 진취적이며 탁월한 재능을 가지고 있으며 사업을 크게 일으킨다. 총명하고 지도력이 뛰어나 지도자의 위치에 있게 된다. 건강은 바이러스, 심장병, 위염, 빈혈, 폐 등을 조심해야 한다. 평소 건강함을 유지하고 살아갈 것이나 늘 스트레스 질환을 조심해야 한다. 식지가 다른 손가락에 비해 지나치게 긴 사람. 성격은 공적과 이익을 중요시 여기며 권세를 따르고 명예의 추구에 열중하는 사람이다. 반대로 식지가 짧은 사람은 진취성, 책임감, 능력이 별로 없다. 건강은 허약체질로 자잘한 병마가 따르며 스트레스를 이기지 못한다. 식생활을 규칙적으로 행해야 하며 늘 심신의 안정과 적당한 휴식을 가져야 한다. 식지의 장단과 모양이 표준인 사람. 성격은 일생 동안 근심 걱정이 없으며 명성과 명예를 얻는다. 지도력과 대인관계가 좋으며 긍정적이면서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열성인이다. 건강은 비만, 흡연, 과음 등을 늘 조심해야 하며 운동을 쉬지 않아야 할 것이다. 위, 관절, 궤양, 피부질환 등을 조심하고 건강검진에 힘써야 한다. 식지의 첫째 마디가 둘째나 셋째 마디보다 긴 사람. 성격은 직관력이 뛰어나고 감수성이 예민하며 자신감과 야심이 만만하다. 권세를 지니고 있는 형상으로 자신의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도전한다. 건강은 위궤양, 편도선, 비염간, 심부전증, 폐, 고관절 등의 질병을 조심해야 한다. 평소에는 건강하지만 과음, 과식 등으로 인해 갑작스럽게 아플 수 있다. 가장 이상적인 식지의 길이. 성격은 성품이 온화하고 정직하며 총명하고 기획력이 좋으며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성실파이다. 의리도 있고 리더십도 강함으로 크게 출세한다. 건강은 건강하고 무병장수하며 오래 살 것이다.
웬만해선 잘 아프지 않으며 건강한 에너지를 바탕으로 왕성한 삶을 펼쳐나가게 될 것이다. 식지의 길이가 중지와 거의 같은 사람. 성격은 성품이 독선적이며 다혈질이고 자신이 하고 싶은 일에만 몰두하는 성격이다. 의구심이 많고 욕심도 많으며 변화무쌍한 성격을 지니고 있다. 건강은 두통, 위장질환, 관절염, 안과질환, 뇌질환 등을 조심해야 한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없던 병마도 생기는 근심 걱정이 많은 스타일이다. 식지와 무명지의 장단이 거의 같은 사람. 성격은 총명하고 지혜로우며 도덕적인 사람이다. 의리가 강하면서도 합리적이며 리더십이 강하고 자신감이 상당해서 크게 출세의 반열에 오른다. 건강은 건강하고 무병장수할 것이나 지나친 음주나 폭식을 조심해야 할 것이다. 반신욕이 좋으며 스트레스가 생기지 않도록 명상, 요가 등에 힘써야 한다.